꽃감용 둥시감 선별에 이용하던 감 상자입니다. 이게 이제 농가에 빌려줬다가 이제 감 선별 작업, 감 수확도 끝나고 선별 작업을 다 하고 이렇게 다시 내년도 10월 달에 쓸 거를 이렇게 다시 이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덮어 모아놓고 위에는 차광망으로 덮어가지고 또 1년을 보관을 합니다. 1년 365일 중에서 실제 감 수확하고 선별하는 기간은 대략 한 20일, 20일 안쪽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345일 정도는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 이제 감 선별이 끝나고 농가에서 반품 들어오는, 반납 들어오는 꽃감 상자, 그리고 감 따고 출하하고, 그리고 그 감을 이제 꽃감 농가에 보내서 꽃감 농가에서 이제 감을 깎고 다시 들어오는 그런 그 상자를 또 이렇게 이제 구석구석 보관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창고 구석구석 보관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또 내년도 활용을 하는데요. 들어오는 대로 지금 우리 직원들이 열심히 지금 이렇게 팔레트 작업해서 다시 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요. 참고로 여기 있는 상자는 대략 한 8만 개가 넘습니다. 인근 농협에 빌려준 상자까지 포함하면 대략 한 10만 개가 넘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활용하는 상자가 제 뒷부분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직원들이 지금 지게차를 운전하고 있는데요. 건물의 구석구석 빈자리는 이게 한두 개도 아니기 때문에 한 8만 개 되다 보니까 이렇게 구석구석 지금 활용을 해서 보관을 합니다. 이것도 이제 저희들이 정리를 하고, 또 이쪽은 팔레트 작업하면 많이 적재를 못하니까 또 직접 하나하나 이렇게 우리가 인력을 동원해서 이렇게 또 적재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구석구석 빈자리까지 최대한 다 보관을 많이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게 농협에서 우리 그 농업인 감농가를 위해서 이렇게 이런 일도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립니다. 예, 농협마다 다 나름대로 특징이 다 다른데 저희 상주 지역은 아무래도 감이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특히 감농가를 위해서 이렇게 상자, 감 선별장을 운영하고 이렇게 감 상자도 빌려주고, 참고로 이건 저희 조합원만 빌려주는 게 것이 아니라 인근 지역에 있는 감농가 같이 활용하도록 빌려주고 있습니다. 금년도는 감이 흉년이 들어가지고 제가 지난 5월달 감 개화전 방지하면서 제가 미리 말씀드렸듯이 금년도는 감 가격이 좋을 것이다. 왜? 초반에 냉해를 받았고 그리고 꿀벌이 많이 감소됨으로 해서 아마 수정 불량가가 많을 것이다. 그리고 금년도는 여름에 그 슈퍼 라니뇨 현상으로 더 덥고 비가 많이 온다는 예보가 있었기 때문에 금년도는 감 가격이 많이 오르고 감이 흉년질 거라고 말했는데 아마 이렇게 예상처럼 감이 많이 흉년해졌고 저희 지역 한 60% 정도가 감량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아시고요. 제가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역시 예상처럼 감 가격은 지난 주말을 기점으로 살짝 내렸다가 다시 지금은 7만원 이상으로 고가로 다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예, 임대했다가 다시 회수하고 있는 팔레트. 팔레트 양이 엄청납니다. 참고로 지금 이렇게 계속 들어오는 팔레트는 이렇게 우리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감농가에서 가지고 오는 상자 이렇게 밖에서 일단 받아 가지고 우리가 이동을 합니다. 참고로 여기는 상주농협 영농지원센터, 그리고 여기는 감선별장입니다. 늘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